집공 들고 공속템 간 쉔 정글? 그래? 야, 근데 이거 스킨 예쁘다. <laughs> 핑크핑크하네. 구인수의 거드라트리에 가야겠다. 방금도 그거 갔는데 좀 좋았어.
결국 모두 다
모랑은 빼자. 모랑 굳이 필요할까?
마련.
아, 갈까? 가도 되긴 하는데. 아, 시작부터 염병하죠? 일로 와봐, 새끼야. 응, 딜교 게이득. 죽을라고 이게? 응, 딜교 게이득. 피 다 뺐죠? <laughs> 칼날비 탐켄치 생각보다 엄청 셉니다. 아, 근데 이거 돈 버는 거 내가 막을 수가 없어. 계열받네, 진짜. <laughs> 오케이, 플래시. 플래시 뽑아놨다. 플래시 뽑아놨어. 아우, 열받아, 씨. 아, 꽃재님 승급하셨다고요? 아이고, 승급 축하드립니다. 부럽다. 다이브 각 나오면 다이브 하면 되지. 다이브가 필요할 때는 제가 마이크로 다이브 치자고 말할게요. 일단 뒤로 돌아 들어가면 잡을 것 같은데? 플래시도 없고. 잡았다 이거. 지금까지 안 뺐으면 잡았죠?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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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냠.
퍼스트 블러드.
<laughs> 맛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람머스 형, 여기 대기 탈래? 한 번 더? 이거 텔 타고 올 거거든? 어? 텔을 안 탄다. 텔 타고 온다. 이거 바로 하자. 점화 없을 때 각이야. 아, 플래시 없을 때. 뒤로 빼, 뒤로 빼. 나이스! <laughs> 뻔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뻔했어. 보인다, 보여. 아니, 자기 라인 그 warding도 없으면서 그냥 텔을 타고 오네. 어! 개꿀이잖아.
<laughs> 그럼 몰왕 갑시다. 아까 하는 말 들어보니까 몰왕 나쁘진 않겠다. 그럼 몰왕을 갈 건데 비효율적으로 가긴 싫은데 저게 너무 비효율적이라 그냥 잡템스럽게 갈게요.
진정한 굶주림은 결코 채울 수 없지.
저 풀템 맞췄거든요? <laughs> 4분 50초 만에 풀템. 응? 나 이쪽으로 가는 중. 좀만 좀 밑으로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아깝다, 아깝다.
깊이 있는
남자친구 승급전에서 승리했다고? 아주 좋구만. 보기 좋아? 응, 보기 좋아, 보기 좋아. 아유, 저거 확 그냥 패버릴 수도 없고. <clears throat> 머스 형, 근데 얘 조져놓으려면 한 번 더 오는 것도 진짜 졸렬하지만 방법이에요. 아직 풀 안 돌았거든? 여기 와서 킬 먹고 어시 먹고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궁 없을 때. 이제 마지막 궁 없는 타이밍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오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는 궁을 찍을 거거든요? 근데 저만 궁 찍었을 때 한번 해볼까? 제가 먼저 찍겠다, 근데. <laughs> 라인이 너무 밀려가지고. 이거 나쁘지 않죠? <laughs> 도망가봐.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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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 냠.
형편없어.
냠.
학살 중입니다.
<laughs> 찹, 찹, 찹. 케일이 초반에 진짜 안 좋은 것 중에 또 하나가 갱 회피 능력이 9덱이라 람머스가 저런 식으로 들어오면은 뭐 할 게 없죠. 근데 케일이 궁 썼을 때 내가 먹으면 어떻게 되지? 아, 무적은 유지돼요?
내 입맛이 좀
빌지워터 나왔잖아요. 람머스 오기 전에 제가 또 풀을 뽑아 놓을게요.
모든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초로록! 형, 형 나 여기 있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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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학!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이 형 뒤가 없으시네? 탐켄치도 뒤 좀 보시지. 상대가 탐켄치인데 뒤 좀 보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칼날비랑 잘 어울려. 칼날비랑 탐켄치 굉장히 잘 어울려요. 이거 하나만 채굴하고 가자. 이거 제가 굳이 가지 말고요. 여기서 한 번 더 노리자. 이거 얘 궁도 없잖아. 아까 써가지고. <clears throat> 1대1 치면 이기거든요. <clears throat> 간주를 할 거야. 진짜 안일하게 플레이할 거야. 와드도 안 할걸?
다 먹어주지.
냠. 와, 이거 진짜 아깝다. 이거 진짜 아깝다. 플래시로 피하긴 피했는데. 아, Q를 너무 빨리 썼나? 아니야, 좀 어쩔 수 없어. 이분 또 라인 밀어요. 저 또 뒤로 들어갑니다요, 케일 형님. 근데 뒤로 들어가면 앞으로 그냥 빠질 수가 있어서 좀 애매하게 이쯤?
배고픔을 인정하지 않는 엄청난 죄악이다.
도망가봐. 도망가봐. 일로 와, 이 새끼야. <laughs> 어딜 갈라고, 이씨. <laughs> 계속 그만큼 밀면 죽는 거야. 죽어야지. 타워를 그렇게 밀고 있어. 텔. 뭐야, 왜 W 안 써지냐? 람머스 형, 그거 주고 바로 찔러, 바로. 그거 주고 바로 찔러. 이거 각이야. 궁은 빼놨거든요? 풀도 뺐고. 이거 무조건 잡아요.
람머스가 여기서 구르기 시작할 때 저도 나가면 됩니다.
와, 그런 게 가능해?
그래, 잡았어요. 뭐하냐 너? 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궁이랑 플래시 없으면은 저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텔도 뽑은 거잖아요. 예, 라인 빨리 밀어가지고 라인 좀 태웁시다. 근데 라인 밀 수 있는 게 없네. 이거 어차피 채굴하면은 늦으니까 지금 갔다 옵시다. 탐켄치 재밌긴 하다 확실히. <laughs>
깊이가 살아있는
자, 1코어 뭐랑 나왔죠?
예술이지.
나왔죠, 나왔죠? 케일도 꾸역꾸역 내셔를 뽑아내긴 했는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clears throat> 1코어 내셔 좀 별로예요.
탐하는 자 곧 굶주리리니.
하위! <clears throat> 궁 안 써? <laughs> 어디서 내 앞에서 타이밍 잡아. 내 앞에서 타이밍 잡으면 궁 못 쓴다. <laughs> 응, 너무 쉽고. 케일 7death입니다. 7death. 제대로 조져놨다. <laughs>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포탑 하나만 더 빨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충분히 빤다. 어? 이거 설마 마지막까지 깰 수 있나? 포탑 방패 10초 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제발. 5초. 포탑 방패. 아유, 다 빨았다. <laughs> 다 빨았다. 꼭. 이거 한번 더 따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뭐랑 있었으면 또 땄다. 이제 부시에 학습했어, 학습. 근데 다른 라인이 좀 많이 털렸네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지? 한두 번 아니긴 한데, 근데 이게 내가 캐리가 되는 챔피언가 아니라서. 공속 탐켄치잖아요. 1대1만 세거든요. 라인전에서만 꿀 빠는 거라서 한 애매해버리네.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벨코즈! 어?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케일 텔 없나? 왜 텔로 안 가주냐 얘는 절대.
니놈들의 고통 곧 나의 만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어디서 정글몹을 먹어. 건방져 건방져. 못 먹었네. <laughs> 정글몹. 케일 8death 아직 9레벨이에요. 3렙 차나거든요. 노틸 왔다. 집 갑시다. 쇼로로로로. 이걸 덤빈다라? 이걸 덤비면 제가 이기거든요? 이거는 더 안 따라갈게요. 케일이 궁 써주면은 역털이야. 와, 딸이 템보소. 와, 딸이. <laughs> 17분인데 템보소 진짜. 근데 이제 케일이 돈을 안 줘요. 막 100몇 원씩 줘가지고. 너 또, 또, 또! 너 이쯤 되면 그냥 죽는 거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laughs> 이쯤 되면은 포기했지 너. <laughs> 밀고 죽으려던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일의 약속의 16레벨이잖아요. 11레벨부터 좀 세지거든요. 근데 지금 17분인데 아직 10레벨이야. <laughs> 약속을 못 지킨다고? 람머스랑 동렙이야. 이거 집 가기 전에 한 번 더 따는 판단? <laughs> 이거 케일 어느 순간부터 이제 멘탈 아예 나가서 그냥 돌진만 하거든? 아이씨, 그래도 와드 했네.
어디
아, 새끼 그냥 오지 평소처럼. 학습했네. 아, 쉽지 않아. 깨달았어, 깨달았어.
자, 구인수 나왔고요. 여기서
배고픔을
거드라 가줄 거예요. 거드라. 지금 18분 30초 만에 2코어 구인수까지 뽑았고, 거드라 스테락 가면은 딜 미칩니다. 진짜 체력 개수까지 챙겨주는 거죠. 평타에 체력 개수가 있거든. 거드라 다음엔. 응, 궁 믿고 뭐 해보려고 하지마.
전장의 지배자.
<laughs> 궁 믿고 뭐 해보려고 하지마. 안돼. 케일 10death. <laughs> 야, 그래도 11레벨 달성했어. 이제 케일 조심해. <laughs> 얘들아, 이제 케일 조심해. 이제 셀 수도 있어. 11레벨이야. <laughs> 약속의 16death 만들자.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2차 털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쏘는 어디 있을까? 빠졌을까? 그럼 타워 매겠습니다. 빠졌습니다. 뭐야? <laughs> 저건 뭐지?
세상은 한 줄기 강이고 내가 그 강의 왕이다.
케일형 어딨냐? 어? 케일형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닙니까? 형님! 잠깐만. 안 들키게, 미니언에 안 보이게.
내 입맛을 쉽게 만족시킬 순 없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전장의 해신.
일로와, 아이씨. 자꾸 뭐 해보려고 해? 이제 좀 많이 컸어. 아, 라면 먹으면서? 케일도 아주 개꿀맛입니다. 라면도 개꿀맛일 수 있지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우리 팀 20kill인데 나 혼자 11kill이야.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케일 11death. <laughs> 아니, 근데 11kill인데 케일만 11번 죽인 게 신기하다, 나는. 새끼가. 어? 이거 케일텔인데? <laughs> 플래시 뭐지? 어? 형. 케일 킬초? 300원이다, 이제. <laughs> 네, 갑니다. 제가 갑니다. 저 지금 패왕급이에요, 패왕급. 일로와. 평타 미쳤죠? <laughs> 평타 미쳤죠? 때릴 수 있는 각 나오면 진짜 개세요. 탐켄치 이 정도면. 오, 케일이 2kill? 와, 이 새끼 성장하나? 보여주나 케일? 이거 bottom 가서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다이브 각입니다. 아, 이제 다 있네. 이거 bottom 밀어야겠다. 약간 애매하네. 좀 스플릿 위주로 돌려줄 거거든요. 애초에 템 세팅 자체가 1대1에 세가지고.
누구나 폭식하고 싶을 때가 있지.
나 궁 없다 이번엔 얘들아. 싸울 때 주의. 아, 근데 지금 엄청 세겠다 평타랑. 체력까지 잡아주면 탐켄치 때 타워 개잘 밀어.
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탐켄치 때 개잘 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뭐하냐?
전설적
<laughs> 아, 얘네 왜 이래. <laughs> 저 전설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진짜 녹아버리는 거 봤지? 넌 죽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아깝다. CC기가 끝나질 않네 아주 씨. 나 궁 있어. 얘들아 여기 한번 싸우자. 싸우자. 바루스 형 봐주세요 여기 좀. 가자. 와, 데미지 실화. <laughs> 데미지 감동 실화. 칼날비 세대 컷. 왜? 너 뭐야? 해보자고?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진짜 개세다. <laughs> 야, 탐켄치 진짜 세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크니까. 개깡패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쟤는 뭐하냐, 케일은. 케일 14death. 케일 14레벨인데 14death거든요? 과연 약속의 16레벨 먼저 찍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16death를 먼저 할까? <laughs> 정글이 잘했어. 와달라고 할 때 다 와줘가지고 꿀 다 빨았죠. 너네 블루도 다 냈고 이것도 다 냈고. 응, 다 먹었어. 이제 없어. 응, 갈 거야. <laughs> 두꺼비 사료값이 너무 나온다니?
모두 다 떠내려가기 마련.
아. <laughs> 자, 이제 4코어 스테라까지 뽑았어요. 막템은 수은 갈 겁니다. 아니, 잠깐만, 수은 고민 중이에요. 수은 안 가고 좀 체력적으로 가줄 수도 있고. 철압 한 명 삭제하고. 와, 두 명 삭제하고. 와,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데미지 미쳤는데? 뭐야? 아니, 궁 실수했다. 아! 베론, 베론! 님들 베론. 와, 근데 진짜 개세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쳤죠? 잘 죽지도 않아. K 14레벨인데 15death? <laughs> 16death 먼저 찍겠다. 아, 워모그! 워모그! 님들 워모그 있었네요. 무조건 워모그지. 빠르게 타고 그냥 깨버리고.
파괴되었습니다.
와, 아깝다, 씨. 와, 너무 아깝다. 응?
제압되었습니다.
아, 16뎃. <laughs> K 16뎃. 아, K 16뎃 축하. 자, 현재 시간 31분. 18렙 찍었고 풀템 챙겼습니다. AD 294에 공속 1.45, 체력은 4000.
깊이 있는 세계 불가해한
21kill이거든요. 가는 중.
이제 좀
어.
와! 나 안 죽는데? <laughs> 나 안 죽는데? 아, 까비.
마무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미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 차는 것도 말도 안 돼. <laughs> 이거 좀 지렸습니다. 이거는 너무 K를 조져놔가지고 이렇게 큰 게 맞긴 한데 탐켄치로도 이런 식으로 크니까 어마어마하다. 딜량은 31,000, 32,000 정도로 1등. 받은 피해량도 33,000으로 1등. 회복량은 1등이 아니네요.